오, 좋아요. 그립 좋은 데만 찾아다니세요. 여기가 그립 좋아요. 이쪽으로 말고 옆으로, 옆으로, 이쪽으로. 그립 좋은 데만. 여기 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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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고. 여기 안 좋잖아요, 그립이. 서킷 가면은 일부러 그립 좋은 데만 찾아다녀야 돼요. 그립 안 좋잖아요, 일부러. 예, 일부러 여기만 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제 <laughs> 드리프트 하고 싶어서 레이스 차량으로 이거 하면 어떻게 해요? 그립 좋은 데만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그립 좋은 데를 찾아야 돼요. 여러분들 서킷 가면요, 그립 좋은 데만 여기 안 돼요. 예, 그립 좋은 데만 찾아다녀야 돼요. 오른쪽으로 쓰면 반대쪽도 돌아야 돼요. 오른쪽 있죠? 계속 오른쪽만 돌잖아요, 지금요.
네.
반대쪽도 한번 돌고 그립을 익히세요. 왜 안 좋, 아, 그립이 안 좋잖아요, 여기 있는 건. 그립 좋은 데만 여기서만 하세요. 썩이, 썩이 가도 마찬가지예요.
가운데.
자, 사름씨. 여기서 달리고 싶다. 그쵸, 여러분들? 언젠가 그런 날이 오겠죠. 예. 시청, 조심! 어이구. 시청 한복판에서 알씨카 대회하는 그날이 오기를. 브레이크 한번 쳐주고 가요. 브레이크 쳐주고. 시원하게 한번 진행하세요. 어, 잠깐, 잠깐.